안녕하세요. 빠른 건강입니다. 한국에서 흔하고 위험한 3대 질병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호흡기 질환입니다. 독감, 폐렴, 기관지염 등 공기를 통해 쉽게 전파되는 질병들입니다. 한국에서는 인구 밀도가 높고 공기 오염도 높아서 호흡기 질환의 발생률이 높습니다. 이러한 질병을 예방하려면 손을 자주 씻어야 합니다. 특히 독감 시즌에는 모임을 피하며 밀폐된 공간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다음 2위는 암입니다. 한국에서는 폐암, 간암, 위암이 가장 흔한 종류입니다. 흡연, 음주, 가공식품 섭취 등이 암 발생률을 높입니다. 조기 발견이 중요하므로 정기적으로 암 검진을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1위는 고혈압입니다. 유전적인 요소, 생활습관, 식습관 등이 원인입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고나트륨, 저칼륨 식습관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혈압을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결론적으로 고혈압, 암, 호흡기 질환은 한국에서 가장 흔한 건강 질병입니다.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며 좋은 위생 습관을 유지하면 이러한 질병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